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후얍티비의 비제이 후얍입니다. 아, 오늘은 전설펫 카르미, 카르미? 아니면 우미르, 이 둘 중에 하나를 초월할 겁니다. 자, 일단 초월을 하기 위해서 성장률이 잘 나왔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일단 우미르는요, A의 비비비, A의 비비비고요. 다른 우미르는 S의 비비비. 어, 이거 괜찮아요. 그리고 카미르, 카미르는 B 애플 비비, B 애플 비비. 자, 타미르는, 아이고, 타미르는 비에이씨비예요. 비에이씨비. 어, 그러니까 우미르 S나, 우미르의 S 나온 체력 S 나온 거 하나나 아니면 카미르 공격력 애플 나온 거 하나, 이 둘 중에 하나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스킬을 잠깐 볼게요. 자, 삼 턴 스킬, 이 턴 화상피해, 이 턴간 화상피해 주고요. 그리고 우미르는 이 턴간 아, 침묵. 아, 이게 우미르가 좋은지 아니면, 예, 그니까요. 우미르가 좋은지 카, 카미르가 좋은지 지금 헷갈려갖고, 카르미가 좋은지 헷갈려갖고, 카미르, 카미르. 아이고, 이름 헷갈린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채팅방에 우미르랑 카미르를 선택해 주시면 그 결과대로 가겠습니다. 채팅방에 지금 바로 적어주세요. 자, 그리고 유튜브 화질 올리시려면 톱니바퀴 모양 눌러서 설정창에서 화-, 해상도를 칠백이십 아니면 천팔십으로 바꿔주세요. 우미르 침묵이 더 좋아요 라고 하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우미르, 우미르, 예준님 카미르, 기우님 우미르, 수길님 우미르, 템퍼팬님 우미르, 민영님 우미르. 네, 그러면 일단 우미르가 좀 상당히 많으니까요, 우미르로 가겠습니다. 우미르로 가기, 가긴 할 텐데, 우미르에서 일단은 예, 얘를 써야겠죠. S 나온 걸요. 근데 조금 아까운 게 하필 A 나온 거를 오십 렙까지 올려놨어요. 아, 자, 일단 우미르 초월 가겠습니다. 오늘 우미르 사 초월 진행합니다. 갑니다. 자, 첫 번째 일 초월입니다. 아, 삼 초월밖에 못하군요. 삼 초월. 자, 일단은 요렇게 카미르를 넣어서 공격력을 max, max를 해줄게요. 자, 우미르 일 초월 얍.
뿌잉 푸슝. 자, 이렇게 해서 우미르 일 초월 했어요. 어서오세요, 우미르. 아주 좋아요. 보너스 옵션은 합이 영 점 칠이 올랐고요. 에스프리 두 개라 괜찮네요. 자, 다음 우미르 이 초월 갑니다. 이 초월 얍 슝슝슝슝슝 얍 따단. 아, 괜찮아요. 보너스 옵션은 합이 일 점 일이 올랐어요. 상당히 많이 올랐죠? 근데 체력이 아직 max가 아니네. 자, 마지막 삼 초월이죠. 팔십구가 S클래스구나. 자, 삼 초월 가겠습니다. 삼 초월 가면 일단은 순발력은 오르고 보너스 옵션이 어떻게 올라오는지에 따라서 좀 바뀔 것 같습니다. 자, 우미르 삼 초월. 아이고. 어, 일단 결과적으로는 성장률이 그냥 보통, 보통이니까 음, 크게 나쁘지 않아요. 그러면 스킬 각성을 한번 해볼까요? 일 차 각성. 일반 공격 시 사십오 퍼센트 확-, 확률로 랜덤한 한쪽 머리에 특별한 능력이 발동된다 라고 써있네요. 적 한 마리의 적에게 공격력의 백사십오 퍼센트 피해, 일 턴간 대상은 침묵. 자, 스킬 획득했고요. 이각 갑니다. 자, 후얍님 팔라임 드리프트 걸즈 아세요? 아, 잘 모릅니다. 자, 고민하지마 스킬입니다. 이각 고민하지마 스킬. 이 턴간 공격력의 백 퍼센트 한기 피해. 아, 상당히 좋죠. 자, 마지막 삼각 갈게요. 어디 볼까? 턴 종료 시 오십 퍼센트로, 오십 퍼센트 확률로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에게 거울의 정령을 부여. 어, 괜찮고요. 삼각 갑니다. 얍. 아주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스킬을 레벨업 시켜보고 투기장을 한번 돌아봐야겠죠. 자, 투기장. 자, 스킬, 스킬 뚫었는데, 자, 스킬 관리. 얘는 스킬 못 올려요? 이거 뭐래? 아, 레벨, 레벨. 아, 깜짝 놀래라. 아, 레벨을 올리고, 아, 아. 죄송합니다. 깜빡했습니다. 네, 우미르가 좀 탑승하, 예, 탑승할 수 있는 그런 펫 형식처럼 생겨갖고, 뭔가 탑승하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탑승은 안 되더라고요. 근데 탑승하면 좀 사기죠. 음, 좀 사기, 사기긴 할 것 같아. 후얍님, 라, 라탈파류 아시죠? 네, 압니다. 요번에 이벤트 하고 있던데요. 영혼석 이벤트. 자, 일단 오십삼 레벨이고요. 최대 레벨 설정에서 백만 스톤 들어가네요. 스킬 강화했고요. 자, 장비. 장비는 못 끌까?
명중이나 치명타의 치명타 데미지 증가, 요거 괜찮죠? 이거 장착하고요. 자, 요거는 치명타의 치명타 데미지의 명중 증가, 괜찮죠? 장착할게요. 자, 여기는 별로 없어갖고 회피의 치명타 감전, 아니면 회피의 치명타 수면. 그러면 수면으로 갈까요? 감전? 얘는 데미지 증가고 쟤는 피해량 감소예요. 이걸로 갈게요. 장착. 자, 순발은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거 갈게요. 자, 그러면 투기장 한번 볼까요? 자, 투기장 한번 떠나보죠. 자, 얼마나 잘 나온지 보겠어. 자, 일단은 골드로비 대신에, 아니다. 어, 그래, 골드로비 대신에 우미를 넣겠습니다. 자, 걸려라 걸려라 아무나 걸려라. 자, 예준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투기장이 지금 상당히 늦은 시간이라 안 걸리고 있습니다. 빨리 걸렸으면 좋겠는데, 어, 누군가 걸렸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엘지곰님이에요. 엘지곰님. 덤벼! 덤벼, 덤벼. 깐족깐족 거려줄게요. 덤벼, 덤벼. 자, 우미르 이거 일단은 잘 모르니까 한번 가드 가죠. 가드 가고요. 도라비스 나와서 한번 담화자 공격 날려주세요. 면역 강화 가겠습니다. 방어력 증가, 수면 면역. 나쁘지 않고요. 하나, 둘, 셋. 아이고, 까비요. 아, 좋습니다. 일단은 노르푸스 날렸고요. 자, 우미르 스킬이 생겼어. 거울의 정령. 이 턴간 받은 데미지 백삼십칠 점 오 퍼센트를 반사하는 보호막고요. 아, 선택한 펫한테 데미지를 반사한대. 얘한테 선택을 하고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턴 넘깁니다. 와, 보호막 따봉! 야, 이거 완전 좋은데? 야, 이거 담화자 공격이 반사됐어. 아, 상당히 좋아요. 네, 어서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와, 상당히 좋아요. 와우, 스턴까지. 야, 보호막 걸렸어. 이러면, 어, 이러면 얘, 어, 안 바꿔도 되겠네. 샤우트 안 바꿔도 되고, 그냥 바로 회복 한번 시켜주고, 평화주의자 쓰고, 우미룡 가드하고, 돌격 앞으로 얘 치면 되겠네요. 갑니다. 턴 넘깁니다.
자, 지구일주 오겠죠? 반사될 거 지가 죽었어. 아니구나. 뭐지? 아, 그렇군요. 아, 가드를 해제해야 된다구나. 미안해요. 제가 잘 몰라서 처음 쓰는 거라서 몰랐습니다. 가드를 해제해야 한다고 하네요. 반사를 하려면. 자, 그러면 일단 다마자 공격하고요. 덩치의 왕발로 밟아줍니다. 자, 그리고 방어력 증가, 수면 면역, 균결 면역 해갖고 갑니다. 더 넘깁니다. 아, 좋아요. 아, 밟혔어요. 엘지곰님 수고했어요. 메롱. 자, 두 번째 판도 가보겠습니다. 우미루 좋은데요? 야, 우미루 순발력만 좀 높이면 괜찮겠는데? 아, 가드해야 데미지 잘 받아요? 아, 알겠습니다. 가드를 해야 되군요. 자, 피에프엠 삼백 이제 안 되던데, 근데 지금은 이벤트 기간 끝나갖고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그래도 다음번에 나오겠죠. 미리미리 영혼석을 모아두자고요. 자, 요렇게 가겠습니다. 첫 번째 패턴은 똑같죠? 어, 또 엘지곰님이야. 엘지곰님이다. 야호! 메롱! 메롱! 엘지곰님 또 봤어. 나이스. 자, 인성 문제가 아닙니다. 어, 왜요? 그치. 이게 있는 거면 쓰라고 있는 거지. 메롱 쓰지 말 거면 왜 있는 거야? 그쵸? 미안해요. 그래도 좀 찔리니까 미안해요 해야겠죠? 아, 반사보호막 좋습니다. 아, 우미루 너밖에 없다. 네, 초월했습니다. 네, 상대방 어이없겠어요. 아, 정말 죄송스럽네요. 자, 요렇게 가겠습니다. 턴 넘기고요. 자, 반사인가요? 반사나, 어, 반격 좋아요. 어, 방금 봤어요? 반사 공격력에 죽어갖고 차, 죽은 거 봤어? <laughs> 아, 혀까지 꼬인다. 왜, 포이비스가, 아, 포이비스가 아니고 도라비스가 죽던데? 도라비스인가? 아, 또 이 까먹네. 자, 일단 무적 한번 쓰고요. 살포시 밟아줍니다. 그리고 턴 넘길게요.
아, 보호막하고 가드하고 하면 피 덜 달고 반격까지 뜬다고 하네요. 아, 좋습니다. 무적. 이러면 상대방 기 빠지죠. 밟아줍니다. 아, 치유보호막 좋아요. 따단, 스턴. 아이고, 까비요. 자, 돌격 앞으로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후얍님 피에프엠 삼백 언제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저는 잘 모릅니다. 제가 뭐 운영자도 아니고 관리자도 아니니까 잘 몰라요. 아마 그래도 한 일 년에 한두 번 하지 않을까요? 아, 횟수보호막, 치유보호막 좋습니다. 반격 좋구요. 아, 엘지곰님한테 조금 미안하네요. 그러면 우미를 빼주자. 빼주고 다마자 공격. 얍! 아, 포기하셨네요. 깔끔합니다. 멋진 한 판입니다. 네, 우미르 좋다, 예, 좋더라고요. 저 이거 발음이 못된 발음. 벌을 받아야 돼. 마지막 판 가겠습니다. 마지막 판 가고요. 다른 초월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제가 녹방이랑 같이 하고 있어갖고 조금 인사를 두 번씩 드릴 수가 있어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마찬가지로 아시죠? 첫 턴은 가드, 첫 턴은 가드. 자, 갑니다. 턴 넘겨요. 아이고, 감전. 다마자 공격. 하나, 둘, 셋. 나쁘지 않고요. 자, 일단 죽지 않았어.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아, 뚫어버려 나왔어. 아, 도라비스 죽었어. 너도 죽어. 아, 좋아요. 자, 이제 미안하지만 우리의 미르미르 차례입니다. 미르미르 우미르. 미르미르 우미르. 정령의 거울을 얘한테 쓰고요. 에, 이렇게 가겠습니다. 덤벼. 아, 골로스 나왔어요? 이거 의외인데? 자, 나쁘지 않고요. 반격 들어왔죠? 오, 예! 좋아요. 자, 오토. 승리의 오토. 아, 좋습니다.
위에 숫자는 뭐예요? 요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거 위에? 이거는 프레임이고요. 프레임이에요. 프레임. 프레임이고 녹화할 때 사용하는 거예요. 지금 녹화 중이라서 이게 표시가 되고 있네요. 자, 일단은 우미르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여러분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어, 안녕히 계시고 좋은 밤 되세요.